샬롬, 반갑습니다. 9월 15일 월요일입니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은 욥기 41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욥기 41장 말씀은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욥기 41장이면은 우리가 리워야단이라는 어떤 한 신비한 동물, 짐승을 빗대어 설명하면서 욥의 마지막 질문들을 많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1절 보니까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리워야단이라는 것을 보면은 어떤 사람들 뱀이다, 뭐 악어다, 뭐 용이다, 뭐 사단을 상징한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리워야단을 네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고 조절할 수 있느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리워야단. 그래서 보면은 하나님 계속 질문을 해요. 이 리워야단에 대해서 네가 코를 깰 수 있냐, 아가메를 깰 수 있냐, 네가 그와 네가 계약을 맺어서 네가 평생 노예로 삼겠느냐, 뭐 이 리워야단에 대해서 네가 이러쿵 저러쿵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게 돼요. 그러면서 리워야단이 어떠한지 또 12절부터 그거 얼마나 힘이 세고 강하고 튼튼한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34절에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그러니까 이거 리워야단은 사단 또는 뭐 오늘 상징하는 어떤 동물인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사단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네가 사단이 하는 일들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느냐? 네가 사단을 네가 제어할 수 있느냐? 그것을 네가 맞서 싸울 수 있느냐? 네가 사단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존재이냐? 아마 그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저는 이 리워야단이라는 게 어떤 특정한 짐승이나 어떤 사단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 그 틀렸다는 건 아니고 그렇게 주장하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리워야단은 첫 번째, 이거는 내 삶의 환경이다. 리워야단은 지금 내가 맞닥뜨려져 있는 상황인 거죠. 환경인 겁니다. 예. 그런 환경이 있어요. 이 리워야단과 같은 늘 맞닥뜨리는 그런 환경 속에 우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 그 환경에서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있냐 이거죠. 너에게만 고난이라는 환경이 왔어. 그 고난이라는 환경 속에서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니? 네가 그걸 바꿀 수 있겠니? 그거랑 네가 계약을 맺을 수 있겠니? 그걸 네가 조절할 수 있겠니? 이길 수 있겠니? 감당할 수 있겠니? 그 리워야단이라는 것이 내 인생에 현재 내가 현재 상황 속에서 맞닥뜨려진 것들, 내 상황에 대한 일이라면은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좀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가 어떤 상황에 맞이했을 때에, 네가 어떤 형편에 처했을 때에, 네가 그 상황을, 네가 그 형편을, 네가 거기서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겠니?
이것이 리워야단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나에게 맞닥뜨린 사건을 온몸으로 내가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형편과 그 상황 속을 우리가 경험할 수밖에 없는 거죠. 피할 수도 없는 거고, 그것을 내가 막아낼 수도 없는 거고. 여러분 인생의 모든 어려움이라던가 어떤 질병이라던가 어떤 일들이 생길 때에 내가 그것을 사전에 내가 알아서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꼼짝없이 그 상황 속에 내가 당할 수밖에 없고 매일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맞닥뜨려지는 이 상황 속에서 앞으로 네가 살아갈 인생 가운데 정말 리워야단과 같은 굉장히 많은 너들이 일들을 많이 만날 텐데 거기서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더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 같고, 두 번째, 이 리워야단은 내 속에 들어있는 내 본성을 말하는 거거든요. 내 자아하고 내 본성을 말하는 거예요. 너는 너 자신에 있는 그 본성조차 하나도 네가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느냐. 그 리워야단이라는 그런 본성이 내 속에 살고 있는데 그것이 꿈틀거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해서 일어날 때, 너는 하나님을 추구하고 너는 온전히 하나님을 믿으며 살기를 원하는데 내 속에 있는 본성이, 내 자아가 하나님과는 다른 것들을 자꾸 원하고 바라게 될 때, 그리고 어제 들은 바 말씀 안에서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는 우리 안에 있는 그 본성, 즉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대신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내 안에 있는 어떤 자아, 그것을 추구하는 생각들, 이것을 네가 네 속에 있는 거지만, 그 본성과 네 자아가 너 자신이고 너 속에 있는 것이지만 네가 그거를 조절할 수 있느냐, 다스릴 수 있느냐. 그런 것이 일어날 때 너는 무엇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저는 41장을 통해 그거런 마음을 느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41장 쭉 하나님께서 욥에게 리워야단을 가지고 끝까지 계속 질문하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예 라고 다 대답할 수는 없어요. 마치 욥이 하나님의 이런 질문 앞에 벙어리가 되고 바보가 되는 듯한 느낌인 것처럼 아무것도 대답할 수 없고 욥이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리워야단 앞에. 그런데 그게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도 내 환경이라는 리워야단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도 내 본성, 내 자아라는 리워야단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냐? 할 수 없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자포자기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한 거는 너는 뭐 리워야단 하나 다스리고 통제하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인 주제에 뭐 그렇게 나한테 따지고 불평 있고 불만이 있고 있냐. 그냥 가만히 말이나 하지 말고 입 닥치고 그냥 가만히 찌그러 있어라. 하나님이 그러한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너의 인생에 흐르는 모든 사건과 모든 문제와 모든 일들은 하나님 안에 있는 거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데 너는 그것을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네가 인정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네가 어찌할 수 없는 리워야단 같은 상황이나 그러한 환경이 너를 너의 삶 속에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모든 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는 것을 너는 알고 있느냐? 그것을 인정하느냐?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란 게 어떤 문제가 생겨서 어떤 믿음으로 이겨내고 믿음으로 상황을 역전시키고 믿음으로 어떤 문제에 응답을 받고 해결하는 어떤 그러한 역할로서의 믿음이 아니라 진짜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믿음이라는 것은 저는 그냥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믿음은 거기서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내 상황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여러분, 그게 우리 피조물로서 당연히 우리가 갖는 정체성이고 자세예요. 사실 조금 더 얘기하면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사실은 교만한 거예요. 그 대부분 우리가 삶에 있어서 어렵고 뭐 힘든 일을 만나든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진행된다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데, 그렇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감사하지 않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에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에 감사가 사라지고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데 어떻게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인정하는데 어떻게 내가 불만을 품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게 믿음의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게 뭐냐면 말씀도 인정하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이 주일날 이제 설교를 우리가 들을 때에 각자 자기의 어떤 마음대로, 믿음대로, 생각대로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목장 모임 때에 들은 바 말씀을 서로 나누죠. 어떤 사람은 이것이 좋았다, 이것이 도움됐다, 이걸 깨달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것이 이해가 안 됐다, 아니면 이것이 부대꼈다, 마음에 부담스러웠다, 이런 부분이 힘들었다. 이렇게 다양하게 자기의 의견을, 생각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면 그 말씀 자체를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있냐 이거예요. 말씀이 현재의 내 삶 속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그러한 메시지가 아니다 할지라도, 근데 그 무슨 이제 내 생각이죠. 우리는 항상 내가 내 상황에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 메시지를 자꾸 원하고 필요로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는 꼭 내 상황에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 말씀만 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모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도 있고, 전혀 내가 깨닫지 못하고 전혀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의 생각과 이해력으로 말씀을 이제 듣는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어리석은 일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이 다 자기 믿음의 분량대로, 자기 생각대로 또는 형편대로, 환경대로 생각하고 받아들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러나 저러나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로서의 자세로서 가장 기본적인 태도는 그냥 말씀을 말씀으로 인정하는 거죠. 말씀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좋은 반응이 있던 아니면은 거기에 대해서 내가 아쉬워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인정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에 대한 태도고 믿음인데, 우리는 그것 없이 말씀을 말씀으로 인정하고 말씀 그 자체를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마음 없이 말씀에 대한 우리가 평가를 한다면, 말씀에 대해서 나의 소감을 얘기한다면 막 그것은 전혀 자기에게 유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기 믿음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 각 목장의 모임 나눌 때에 주일 설교를 들은 걸 가지고 나누는 시간이 많이 있는데, 나눌 때에 진짜 은혜가 배가 되기도 하고 또 목사님 설교하는 것도 깨달음과 은혜를 주지만 성도들끼리 모여서 나눌 때에 또 내가 깨닫지 못하는 은혜도 받고 또 도전도 되고 은혜 위에 은혜가 되는 시간이 목장 모임이거든요. 은혜 위에 은혜가 되는 거. 여러분의 모임의 목장 모임이 과연 그러한 은혜에 은혜를 더하는 모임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한번 바랍니다. 오늘 욥기 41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에게 주신 이런 것들은 그거예요. 리워야단이라는 어떠한 형편과 상황 속에서 너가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리워야단이라는 너의 그 자아, 본성이 꿈틀거릴 때에 네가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는가? 이걸 우리를 무시하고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러한 나의 존재됨, 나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하나님 바라보게 하면서 저는 어떠한 상황이 일어나든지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거지.
그것이 나에게 기본적으로 그 나 자신을 다시 한번 새기게 하고 바라보게 하고, 그러면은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원하는 그것이 무엇일까? 내가 그분 안에 그분의 권세와 그분의 권능과 또 그분의 왕 되심과 또 그분이 아버지 되심과 그분의 섭리를 내가 인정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에 바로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당신의 섭리와 뜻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하나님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셔요. 아무리 말씀에 대해서 잘 깨닫고 잘 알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 있어서 얘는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역사들이 쉽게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것 같아요. 욥기 41장은 하나님이 욥에게 어마어마한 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질문을 하는 것 같고 하는 것 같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가장 믿음의 첫 번째 사실 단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받아들이는 것. 정말 이건 믿음이 없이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는 것들이 사람마다 환경마다 다 다르죠. 형편이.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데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걸 부정하고 싶기도 하고 거부하고 싶기도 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라고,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라고, 아 싫어, 나는 힘들어.
이렇게 여러분이 반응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반응하는 이유는 사실 믿음의 분량이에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믿음이에요. 자기 믿음만큼 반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로 어렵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어도 아, 하나님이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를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여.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인다고 고난에서 바로 벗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달라지는 게 없다는 것도 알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그대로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거는 믿음의 반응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고요. 그거는 그 사람의 형편이나 환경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인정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사실 믿음이 없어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뭐 목사님 이렇게 인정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인정하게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정말로 하나님이란 분이 어떤 분인지 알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일어나는 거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자기 믿음으로 반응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 믿음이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어려움과 똑같은 고난과 똑같은 일들을 당해도 어떤 사람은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것은 그 사람에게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지금의 당장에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내가 인정하는 믿음을 갖고 있어서 당장에 하나님이 그 믿음을 통해 어떠한 역사를 일으킨다고 하진 않더라도 그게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러한 일하는 데에 다 전초 기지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 믿음의 가장 기초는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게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이 기본이 우리가 이번에 욥기 묵상을 통해서 신앙의 기본이 조금 더 우리가 더 세워지기를 축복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일주일 동안 지내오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다시 욥기 42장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 샬롬.